하윤이 만나러 성수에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데일리로.
좋아가지고.
음. 아, 그니까 오늘 하늘 보는 재미가 있겠구만. 이따가 시간 되면 밤에 한강 가도 좋겠다.
시원하겠다.
어. 음, 음, 가자. Thank you.
어, 됐어.
음.
조금 더 가까웠으니까.
<laughs> 그래, 여기 커피 맛있다.
응. 응.
괜찮은데? 안 돼, 이 정도면?
되게 멍청하게 생겼.
<laughs> 그래서 귀여워, 그치?
뭐야 이거?
아, 귀엽다. 어떤 아이템을 보고 있나요?
나는 일단
어. 일단?
일단 예쁜 거.
일단. 어허, 너 아주 위험한 이야기다.
자, 휴호가 화요일, 화요일 지금은 디자인도 하면서 신발 가게 돈 벌려고 아등바등. 그래야 돈 벌어서 하이드마리도 사고 그럴 거야. 음료수를 된다.
어, 옷 다칠 수도 있어. 아, 잘 어울리니까 한번 쓱 다 보자.
하나하나 일단 봐.
어.
좀 난감할 것 같은 옷.
<laughs> 어. 이런 것도 귀엽다.
응. 관리를 근데 너무 잘해주셨다.
그니까 이거 비비안 웨스트우드 거야.
응.
이거 밑에 좀 화려한 바지랑 벨트 이런 거 해가지고 입으면 이쁠 것 같아.
어, 뒷기장이 기는구나. 아니, 전체적으로 기네?
응. 이거, 이거 다 잡아놨어. 코 이쁜디? 약간 가을에 진짜 이거 입으면 이쁘겠다. 선곡이 좋습니다. 와, 이거 너무 이쁘다.
도전 한번 해봐.
응, 이거 입어봐.
입어볼 수는 있지.
응.
이거나 뭐 이런 것들.
응, 이거 너무 예뻐. 나 뭔가 이런 거 보면 약간 지은이 선물해주고 싶거든? 근데 진짜 예쁘다.
귀여워.
그니까. 근데 소재도 좋아.
응.
마음에 들었어?
아니, 근데 기장이 살짝.
어, 응. 야, 근데 너 지금 이렇게 위아래로 입어도 이쁘다. 그냥 여기만 잠그고 여기 오픈하고 다니면 이쁠 것 같아.
응, 응. 그치.
귀여워. 헐, 완전 내 취향.
대박적. 우와. 대박이다. 신기한 거 있어요. 준야 와타나베. 대박.
근데 완전 딱 내, 내 그 흉통이야. 누군가 나랑 비슷하고.
여유가 있어. 예뻐. 귀엽다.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다. 음. 이게 너무 예뻐. 나 무슨 할머니
에?
에? 원피스 없이 입을 때.
너무 이쁜 게 많아요, 여기. 진짜. 나오네, 바로. Good.
얘랑 얘랑이 난 진짜 이뻤고.
그치?
응. <laughs> 너 자꾸 답정너처럼. <laughs> 근데 그렇게 두 개 셋업이 너무 예뻤고 얘도 예뻐. 일단 네가 잡은 게 제일 베스트긴 해, 내 눈에도.
그치?
어.
이 두 개 입었을 때가 진짜 핏이 이뻤단 말이지.
<laughs> 예뻤어, 예뻤어.
그 상태로 나 길거리를 나 돌아다니고 싶단 말이지?
<laughs> 그럼 사.
그치?
아, 그럼 사.
그래야겠다.
<laughs> 답은 정해져 있었고 난 대답만 하면 되는 거였지?
그치?
<laughs> 예뻐, 예뻐. 그렇게 셋업 사면 되겠다. 이 년? 삼 년 된 것 같아요. 그냥 일기처럼 하는 거여가지고. 야, 됐어? 우리 이제 예약한 거 가야 돼.
그러자.
응.
사장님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마음을 먹고 가.
소감이 어떠신지?
네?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행복해요.
<laughs>
그냥 한 두 달치 여유분 다 썼어. <laughs> 이제 밥 조금 그지같이 먹고 걸어다니고 그러면 좀 괜찮아.
음, 그치? 맞아. 그런, 어, 맞아, 맞아.
아니 그래도 돈 버니까.
원래 그러려고 돈 버는 거잖아.
맞아.
하늘 봐.
아 그래도 먹고
미쳤어. 와, 너무 좋은데?
프레디스 난포.
너무 예쁘다. 저희는 서울숲의 난포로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맛있다는 곳이니 한번 기대를.
음. 음. 대박. 어, 술도 진짜 다양하다.
매실 원주는 뭐야?
아, 저희 전복 들깨국수랑 제철 이거 묵은지만이랑 강대장 쌈빵 이렇게 세 개랑요. 네, 요거 하나 이렇게 주세요. 와.
<laughs> 오, 이뻐. 짠! 난포. 저희 매실 원주도 시켰습니다.
응, 딱 만포가 여기 있어.
받으시지요. 오, 저도 한 잔 주세요. 짠!
연예인이잖아, 우리.
음! 너무 맛있어. 으.
매화수인데 좀 강한 매화수다.
아, 매화수다가 이런 맛이나? 음.
근데 매화수 도수가 좀 약해서 아닌가? 비슷해.
어.
근데 비슷해.
음.
매화수가 좀 더 단 느낌이다. 이건 좀 더 깔끔해.
아, 그래. 맛있다. 음. 진짜 맛있겠다.
너 좀 물색이랑 똑같냐?
<laughs> 음, 좋아요. 아, 짠 한번 하시죠. 짠! 그 정도야? <laughs> 근데 너무 버거워 보이는데. 음. 옆으로 가봐. 짱 예뻐. 와, 하늘이 미쳤는데, 화연아?
여기 이쁘다.
그니까.
저긴 찍지 마.
<laughs>
국제 도장 써도 힘들어.
복제도장. 저희.
어, 언니 연락 왔다. 은희 언니.
와, 여기 지금 여기 봐. 화연아, 여기 한번 가봐. 너무 예쁘다. 이야. <laughs> 좋아요. 너무 예쁘다.
어.
저희 주문 전에 간단하게 매장 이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저희 이 차 왔습니다. 이야, 상당히 힙한데 여기 우리밖에 없어.
뭘, 뭘 봐, 뭘 하러? <laughs> 의미가 일도 없네.
여기입니다. 아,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안경도 한번 볼까요?
아! 사장님이랑 안경 비슷하다.
동영상.
촬영은 금방 끝났습니다. 두 가지 컨셉을 했고요. 이거랑 그리고 두 가지를 찍었습니다.
어, 이거 괜찮잖아요.
<laughs> 좋아요. 약간 여긴 좀 장난스러운 거 엄청 많이 예쁘게 해주시는 것 같던데.
그쵸? 네.
디아이와이.
보정 본인이 하시겠답니다. 이래도 할인 안 해줘요.
대박, 대박. 응, 싸우지 마. 음, 라이브. 짜잔.
이, 삼, 사. 어, 좀 와가지고 봤더니 첫 코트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 네. 네.
어.
아, 알겠습니다. 이게 제 거고, 이게 제 거?
첫 번째 게
네. 아.
지금 데이즈 앵클 여기.
음. 오늘 입을 아우터들.
대박. 짠! 오늘 저의 아웃핏. 이거 로미스토리 거고, 이거 애나더 스토리 바지고, 그리고 아디다스 신발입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꽝 골랐고요. 머리는 코트를 입을 거라서 하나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무한 대기 중! 일단 세팅을 다 마쳤으니까 저도 조금 쉬면서 구경을 해보겠어요. 짜잔! 여기 수전니. 크크크. 짜잔! 이렇게!
짜잔! 나도 하고 싶어.
이렇게 상큼하게.
혜은이, 혜은이 오케이니까 한번 해본다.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 저희 너무 이 룩에 잘 어울리는 컬러들을 딱 음, 입고 왔는데.
<laughs>
<laughs> 와, 미쳤어.
이게 뭐야? 이게 현실이야.
<laughs> 여러분 보이시나요? <laughs> 전투의 현장이었습니다. 이거 착장 다 끝. 아, 이게 진짜 너무 예뻤어요, 이거. 여러분들 반응이 엄청 좋았는데 이게 진짜 예뻤습니다. 짜잔. 이거 다 입고 <laughs> 여기 진짜 난장판이네. <laughs> 여기도 있어요, 코트. 네.
맛있다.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이랑 우유 생크림 스콘이랑 에스프레소 쿠키.
슈즈는 와이파이가 써있습니다. 제가 한 라이브 영상이 로미스토리에도 올라왔어요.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달아. 너무 달아.
이날 저녁에 기차를 타가지고 이날 하는 거야. 이날
시작 아니 정확하게 정해야 돼.
스위스인데도 내가 어차피 크게 먹을 게 없던 거야. 이거 타임이야.
두 시간 걸려서 지하철역에 도착을 해. 지하철역에서 또 고.
짠! 진짜 혼자 제주도 놀러 온 것 같아 보이지 않나요? 여기는 홍대에 있는 티... 뭐였지? 티 뭐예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술을 테마로 전시 같은 거를 하는데 이게 매번 볼거리가 되게 많아서 재밌더라고요. 아, 이거다. 티팩토리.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는 나라별로 지하철 지도를 따라서 다양한 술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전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남아서 여기에 왔습니다. 바르베라 다스티 라비뇽? 이거를 골랐습니다. 이래라. 그렇지. 얘를 가져왔습니다. 색이 일단 상당히 붉고요. 예쁩니다. 그리고 달달해가지고 이렇게 무리 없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진짜 오늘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좀 의외였습니다. 다들 뭐 하다가 오셨을까? 저는 퇴근했으니까 술 마시겠습니다. 음. 음. 안녕하세요, 승희씨. 삼 일째 만나 뵙고 있는 승희씨.
네? 아, 저 동영상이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뭐 먹었어요, 이 중에서?
거기서 나 이거 모았었어.
되게 많다.
이거였던 것 같아. 어, 이십삼 번. 뭐야? <laughs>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승희가 생삼겹 갈비가 맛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잔더의 가브리살 껍데기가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완벽해.
당연하지.
미리 짠! 짠! <laughs> 대박인데? <laughs> 와, 진짜 갈비다. 승원 오빠 안 올 때 우리가 사 인분 다 먹으면 되는 거야? <laughs> 쌉가능이지. 우와. 뭐라고요? 아, 너무 좋은데요, 지금? 퍼포먼스까지? <laughs> 우.
미쳤음. 어.
그리고 깻잎에 얘랑 얘랑 싸서 먹어.
깻잎에 얘랑 얘랑 싸서. 오케이. 짠. 와.
진짜 맛있지?
딱 그 탱글탱글한. 음. 와우. 탱글탱글한 게 진짜 맛있다. 명. 음. 음.
취향이 딱.
이거네. 이렇게 먹는 거네. 음.
이렇게 하면은 알아서 잘 먹어.
먹어? 어.
약간 토스트 같은 거 아니야?
원래는 그냥 막 버렸는데 같이 먹으니까.
어.
맛이 없을 맛이 없을 수밖에 없어.
돼지 기름에 절은 식빵?
아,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
<laughs> 오케이, 제가 뭐. 야, 나 진짜 식빵이랑 얹어지니까 진짜 맛있다. I only.
그다음에 이게 아리 아루감.
오케이. 아루감. 예.
이런 게 매력이라고.
그렇지.
맥주와 칵테일이 함께.
그치.
아. 음. I love it. <laughs> 예이.
승 취했다, 승 취했다.
<laughs> 예이.
나 멀쩡한데?
멀쩡한데?
저 때가 제일 위험해. 내, 내 경험상 저 때가.
멀쩡한 데가 맞아.
그럼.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아루감이라는 곳입니다. 그니까 승희가 진짜 세.
아, 근데 승희도 그날 봤어.
아, 승희는 봤어?
에, 여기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오일을 저렇게 주는구나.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근데 진짜.
아, 근데 진짜 예쁘게 주시지 않아?
If you want it. Yeah, I can get
예!
I, I want to salt. Let's see. Yeah, you can get it.
Wow.
Yeah, I love it.
Yeah, yeah.
She really loved this place.
Cheers, guys. Yeah.
Yeah!
Yeah.
Yay! <laughs> Cheers! See you later. Bye bye. See you soon.
Bye bye. Okay. Happy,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뒤에 차 조심하고, 뒤에 차 조심하고, 마흔여 잘 조심해서 가.
Okay.